바운더리라든가 혹은 뭐 말씀해 주실 수 있는 내용이 있으신지.
요리사들이 원래 박봉으로 되게 유명하거든요. 근데 양식 파인 다이닝은 그냥 최저예요. 그러니까 모든 요리사 중에 가장 낮아요. 하고 싶어하는 사람도 많고 해온 사람도 많기 때문에 공급이 많은 거죠. 그래서 이제 싸지는 거고. 저도 시작은 0원이었고 그냥 6, 7년 전이긴 한데 그때 한 달 월급이 150만 원. 최저도 안 되는. 지금 기준으로 해도 250에서 300만 원을 넘기는 셰프님들 거의 없어요. 월급 300 넘기는 거 진짜 힘들어요.
오너 셰프로서의 수익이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 매출이 되겠습니다.
제 가게가 오픈을 연남동에서 하자마자 잘 됐어요. 오픈하자마자 잘 되는 건 사실 말이 안 돼요. 인건비 안 나가죠. 혼자 있으니까. 월세 엄청 싸죠. 투자비도 거의 없었고. 그렇게 해서 했을 때 기준으로 연 기준으로 해서 다 떼고 한 1억 네, 떼고 세후.
떼고?
이게 사실상 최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최고점.
그럼 사실은 이제 흑백 후에는 이게 이제 방송, 행사, 광고, 막 콜라보 제품으로 인한 지분 공유 뭐 이런 난리가 나거든요. 몇 배 정도?
배로 얘기하기 좀 그렇고, 왜냐면 이미 1억을 얘기를 했는데 두 배, 세 배라고 하면 3억인 거고 10배면 10억이잖아요.
알겠어, 알겠어. 예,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가게 매출은 살짝 는 정도? 제가 흑백 요리사를 하면서 상금을 받았잖아요.
예?
3억이었죠. 그 상금으로 받았던 금액보다도 훨씬 더 크다 정도까지 예, 얘기하겠습니다.